여러분, 국군은 죽어서 말한다. 살아서 행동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구입니다. 오늘 이 행사는 안보를 걱정하는 예비역 장성들 일동이 주체가 되어 치르고 있는 행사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성황을 이루어주신 여러분들에게 뜨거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다 동감하시리라고 믿습니다마는 현재 대한민국이 안고 있는 위태로운 사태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국가 안보 차원의 위기는 건국 이래 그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우리의 주적 북한에 대한 객관적인 인식을 두고 국민들은 심하게 분열되어 있고 세계 최강의 연합방위체제로서 평가받고 있는 한미연합방위체제는 향후 구조적인 변화의 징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추호도 질적인 변화 징후가 없는 북한 김정은 정권은 고도의 사술과 강박의 깃발을 흔들면서 위장평화 공세를 통한 한반도 공산화 통일 전략을 노골적으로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지난 9월 19일 남북 정상회담에서 남북한 국방장관들은 같이 서명을 하고 지난 11월 1일부터 발효되고 있는 군사 분야 남북 합의서는 많은 문제점들을 포시하고 있다는 것이 국내의 많은 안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금일 안보를 걱정하는 예비역 장성들이 주최하는 본 국민대토론회는 안보 분야에 있어서 국내 최고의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는 발표자와 토론자들을 모시고 9.19 남북군사합의 내용들을 분석하고 여러분들의 고견을 듣는 토론회입니다. 국가안보는 여한 경우에도 포기가 있을 수 없습니다. 국가안보를 두고 여야, 보수 진보, 군민, 노장 간의 갈등과 분열이 있을 수 없습니다. 특히 일생을 국가방위에 신명을 바쳐온 우리 예비역 장성들은 지금도 국가안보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중요한 일을 수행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로, 국가안보 상황에 대해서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객관적인 분석과 예측을 해야만 합니다. 평생을 국방 업무에 복무한 우리들은 조국 수호에 대한 남다른 의지와 행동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남다른 안보 촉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비역 장성들의 전공은 국방안보입니다. 우리 모두는 힘을 합쳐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처해 있는 안보 상황에 대해 객관적인 분석과 함께 정확한 예측을 해야만 합니다. 둘째로, 국가안보 정책이 정치화 혹은 이념화되어 객관적인 안보 상황을 왜곡시키거나 오류를 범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 예비역 장성들은 국가가 당면해 있는 안보 상황을 국민들에게 정확하게 이해시킴에 앞장서야만 하겠습니다. 셋째, 지난날 경험과 국가에 대한 애국심을 국가정책 입안 과정에 투입시켜야만 합니다. 우리의 조국은 대한민국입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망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영원한 민주국가로서의 발전과 번영입니다.
국가안보는 국가의 발전과 번영을 위한 최대의 인프라입니다. 세계의 모든 국가 정책 기관자들은 예비역 장성들의 안보에 대한 견해를 귀담아 듣습니다. 좋은 정부일수록 예비역들과 국가안보정책을 격의 없이 함께 의논하고 지혜로운 안보정책을 도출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금일 우리 육해공군 예비역 장성 그리고 장교 여러분들은 진축보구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토론회가 풍전등화의 위기로 시달리고 있는 우리의 안보 상황이 개선되기를 희망합니다. 우리의 공동 외침을 우리 정부가 귀담아 듣고 국방안보 정책에 반영돼서 진정한 한반도 평화가 이루어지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끝까지 자리를 함께 해주시고 함께 토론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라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